자, 214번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우선 easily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고 easily라고 하는 표현은 우리가 부사로 볼 수 있지. 부사의 밑줄일 때는 우리가 항상 또 뭐도 생각해 줘야 돼? 형용사도 생각해 줘야 된다. 부사하고 형용사 두 가지 관점을 꼭 봐야 되겠고 부사는 명사를 제외하고 다 수식할 수 있어. 명사 외 모두 수식. 형용사는 두 가지로 쓰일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되겠지. 자, 하나는 보어 자리, 보어로 쓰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명사 수식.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부사의 밑줄이어도 항상 형용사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꼭 생각해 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문장을 한번 보니까 자, 지금 they broke easily. 그것들이 쉽게 깨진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겠지. 자, 그래서 easily라고 하는 표현이 broke라고 하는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으니까 부사로 쓰이는 것은 문제가 없다. 여기에 있는 이 broke라고 하는 표현, 원래 원형은 brick인데 brick는 뭐뭐를 깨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지. 3형식 동사로 볼 수 있어야 돼. 2형식이나 5형식 동사로 쓰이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easily라고 하는 표현이 broke를 잘 수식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한번 가봅시다. 2번으로 The copper was used to make tools and weapon. 자, 구리라고 하는 것이 자, 요거는 이제 표현이지. be used to 표현으로 볼 수 있고 여기엔 지금 동사의 원형이 나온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의미를 한번 물어볼게. 주어 be used to do. 요거 의미가 어떻게 되죠? 주어가 to do 하는데 사용되다 라는 뜻이지. 주어가 to do 하는데 사용되다. 반드시 알아야 되겠고 주어 be used to ing는 무슨 의미지? 주어가 ing 하는데 익숙하다. 이런 의미로 쓰이고 비동사가 없이 used to로 쓸 때는 주어 used to do. 얘는 무슨 의미로 쓰이지? 그치, 주어가 to do 하곤 했다. 이런 의미로 쓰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세 가지 의미는 절대로 헷갈려서는 안 된다. 너무나 자주 나오는 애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하게 잘 숙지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자, Copper was used. 그래서 지금 동사의 원형으로 쓰인 상황. to부정사 다음 동사의 원형. 그래서 copper는 구리는 사용된다. 뭐 하기 위해서? 도구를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무기라고 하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이 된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문제가 전혀 없는 것이고. 자, 뭐 ing로도 한번 해석해보면 구리는 도구나 아니면 어떤 무기를 만드는 데 익숙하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정답은 우선 여기서는 to make라고 하는 표현이 전혀 문제 없이 사용되고 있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쉽게 기억하기, 좀 더 쉽게 외우기, 좀 더 쉽게 기억하는 방법은 뭐냐면 그냥 요거 자체를 그냥 수동태의 느낌으로, 그다음 뒤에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기억해주면 돼. 뭐뭐 하기 위해서 주어가 사용된다. to do 하도록 주어가 사용된다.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2번에 to make라고 하는 표현은 전혀 문제 없이 맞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다음으로 갑시다. 3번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우선 3번 보면 자, made라고 하는 표현의 밑줄이 나와 있는 상황. 자, 우리가 ing, to do, pp라고 하는 애들의 밑줄일 때는 여기 혹시 동사 자리일 수 있다. 혹시 동사 자리가 아닌지를 생각해 주면서 접근해 줘야 되겠고, 그래서 alloy, alloy는 합금이야. 합금이라고 하는 것은 new metal, 새로운 금속이다. 자, 우선 is가 동사로 나온 상황이니까 동사는 아닌 것으로 확인할 수 있고, 자, 근데 made 뒤에 보니까 of two other tools 괄호 쳐주면 뒤에는 지금 목적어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made가 여기 있는 made 분사가 메탈 수식해주고 있고, 자, 그래서 얘는 뒤에 지금 목적어가 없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지. 맞는 것으로 보시면 돼. 자, 요 사이는 뭐가 생략돼 있고 which is라고 하는 애가 요런 애들이 생략돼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지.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의 생략. be 플러스 pp는 수동태이기 때문에 뒤에는 목적어가 없다라고 한 점들 같이 기억을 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명사 다음에 ing, pp가 명사를 후치 수식해 줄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요 사이에 어떤 거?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다. 자, 눈에 보이진 않지만 기능을 하기 때문에 be 플러스 pp는 수동태고 수동태는 뒤에 당연히 목적어가 나올 수가 없고 be 플러스 ing는 진행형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능동이다. 그래서 뒤에는 목적어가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래서 여기서는 metal이라고 하는 pp가 made라고 하는 pp가 metal을 수식해주고 있어. 뒤에는 괄호친 걸 보니까 목적어가 없다. 그래서 made는 어때? 괜찮게 잘 사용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어야 되겠지. 자, 그래서 3번은 맞는 것으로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번. 자, 우리가 call이라고 하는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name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고, 그 다음에 label라고 하는 애도 있고, term이라고 하는 표현도 있어. 자, 얘네들은 어떤 애들이지? 보통은 우리가 뭐뭐를 부르다, 이름 붙이다 라는 의미로 이제 쓰일 수 있는 표현이고 몇 형식이다? 얘네들은 다 5형식으로 쓰일 수 있어. 5형식.
자, 그래서 얘네들은 5형식이니까 어떻게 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런 형태로 쓰지. 능동의 형태면. 근데 수동태로 쓰면 어떻게 된다? 목적어가 주어로 오고 동사는 be 플러스 pp가 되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그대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by s가 되는 형태로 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you call me Kim 이런 표현이 있다. 너는 나를 킴이라고 부를 수 있다. 이런 표현이야. 수동태가 되면 어떻게 돼? I 얘가 주어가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call이 am called가 되는 거고 am called 나는 불리운다. 뭐라고? 킴이라고. 여기 지금 목적격 보어의 형태로 남아있다라는 거지. 일반적으로 be 플러스 pp 뒤에는 목적어가 나올 수가 없어. 어떤 덩어리가 나올 수가 없다고. 근데 5형식 동사나 4형식 동사 같은 경우는 어때? 수동태가 됐을 때 당연히 뒤에 원래 덩어리가 두 개니까 덩어리 하나가 남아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지. 그런 점들을 꼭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이런 표현은 be called 그 다음 어떤 명사 나오는 형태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이기 때문에 선생님 볼 때 이런 문법과 함께 예문도 정확하게 잘 숙지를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5형식 동사들 잘 기억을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보면 the time 시대로 볼 수 있겠고 bronze, bronze니까 황동이지, 황동. 황동의 어떤 시대라고 하는 것 이게 주어고 그러니까 bronze tool 우선 황동 도구의 어떤 시대라고 하는 것이 is called 불리운다. 여기 동사가 되는 건데 be 플러스 pp. 근데 어떻게 Bronze Age 청동기 시대라고 불리운다라고 볼 수 있겠지. 이게 이제 목적격 보어로 볼 수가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죠. 다음에 이제 다시 5번으로 한번 가서 5번을 한번 또 봅시다. 자, 5형식이잖아. 5형식 동사는 이렇게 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5형식의 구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야. 자, 근데 이 목적격 보어는 뭐랑 뭐로 구성이 된다? 보어는 보통 명사하고 형용사로 구성이 된다. 물론 여기에 사역동사나 지각동사 이런 애들이 나오면 사역동사일 때는 목적격 보어의 동사의 원형, 그다음 지각동사일 때는 동사의 원형하고 ing, 그다음 pp 당연히 다 나올 수 있고, 자, 그다음에 뭐 cause 같은 애들, 요런 애들이 나오면 여기 당연히 to부정사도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지. 자, 근데 이런 거 제외하고 일반적인 5형식 동사라고 봤을 때 명사하고 형용사가 목적격 보어로 나오고 부사는 나올 수 있다, 없다? 부사는 나올 수가 없는 것으로 기억해 줘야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문장을 한번 보시면 The discovery of electricity, 전기의 발견이라고 하는 것은 made copper, 구리를 다시 중요하게 만들었다. 해석하면은 뭐뭐하게라는 의미로 볼 수 있지만 make는 5형식 동사란 말이야, 그지? 물론 사역동사로 5형식 동사로 쓸 수도 있지만 그냥 일반 5형식 동사로 이런 형태로 쓸 수 있잖아. He makes me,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라고 할 때 여기서 happily라고 하는 표현 쓸 수가 없는 거지. He makes me happy. 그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용사가 나와줘야 되는 애들이고 여기서는 importantly가 아니라 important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정답 몇 번으로? 5번으로 확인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전기의 발견이라고 하는 것은 구리라고 하는 것을 다시 중요하게 만들었다. 해석은 뭐뭐 하게야. 근데 해석으로 낚이면 절대 안 돼. 어법은 문법으로 우리가 해석으로 풀면 안 되는 것이고 당연히 문법적 지식을 가지고 접근해야 된다는 점들 꼭 기억을 해야 되겠죠. 5번은 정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지.